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8편 37절부터 50절까지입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점인 젊은 날 동안 그는 숨어 지냈습니다. 또 피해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의 걸음폭이 어때요? 숨어서 지내는 사람 살금살금 다니잖아요. 또 몰래 도망치는 사람이니까 발자국 소리를 크게 내지 못한다고요. 누군가에게 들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제 마지막 구절이었던 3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로 실족지 않게 하셨다 그랬어요. 내가 걸음을 넓힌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걸음을 넓혀주셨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에 같았으면 넘어지고 쓰러지고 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넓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나로 하여금 넘어지지 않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걸음폭이 넓어졌으니까, 또 그의 발자국이 힘이 있어졌으니까, 전에는 원수가 다윗을 쫓아왔어요. 근데 이제는 내가 내 원수를 따라 미치리니, 이제는 그가 원수를 추격하는 그런 존재가 돼버렸어요. 전에는 도망자였는데 이제는 그를 쫓았던 자를 오히려 다윗이 막 잡으려고 쫓아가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죠? 인생 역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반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신나요? 전에는 내가 맨날 당했어요. 전에는 내가 다 잃었어요. 전에는 내가 늘 쫓겨다녔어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그들을 쫓아다녀요. 추격해요. 그리고 내가 그들을 잡으려고 해요. 근데 그것이 내 힘이 어떻게 된 거예요? 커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원인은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그것을 이 시편에서는 인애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캐세드를 입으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이 연약한 다윗이 강해지고 또 그가 원수를 따라 미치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벌어집니까? 저희가 망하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쫓겨다녔던 자가 추격자가 되어서 그 원수를 완전히 멸망시키기 전까지는 그가 그 쫓는 추격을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38절에 말합니다. 내가 저희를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저희가 내 발 아래 엎드러지리이다.
여러분, 우리의 원수는 세 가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는 세상이요, 또 다른 하나는 나의 연약한 육신이요, 또 다른 하나는 우리를 그렇게 괴롭혔던 원수, 대적, 마귀란 말이에요. 여러분, 마귀를 그냥 물러가라. 그래서 마귀가 그 자리에서만 싹 물러갔다가 또 다음날 또 마귀가 와서 또 물러가라. 그리고 또 물러갔다가, 그게 아니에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마귀가 우리를 쫓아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그냥 마귀를 끝까지 추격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완전히 멸망시켜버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전도예요. 전도. 전도는 가갖고 좀 예수 좀 제발 좀 믿어주세요. 우리 교회 좀 제발 좀 나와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그 영혼을 붙잡고 있는 마귀를 우리가 쳐서 완전히 물리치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 속에서 기도해요. 기도를 해도 우리는 전투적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전에는 방패 기도만 했죠. 나를 보호해 주세요. 나를 위로해 주세요. 나를 건져 주세요. 나를 죽지 않게 해주세요. 나를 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게 방패 기도예요. 자기를 보호하는. 그러나 이제는 뭐예요? 전투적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전투적인 기도가 뭡니까? 그 중에 보면은 화살 기도를 하는 거예요. 화살 기도가 뭡니까? 멀리 있는 적을 활에다가 시위를 걸어갖고는 쏘아서 물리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 나에게 와서 가정을 흔들고 경제력을 흔들고 신앙을 흔들고 주변 사람들을 흔들기 전에 이미 우리가 내다보고 악한 원수를 향해서 전투적인 기도를 해서 오지도 못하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승리하는 기도가 바로 그거예요. 전에는 우리가 사탄의 공격을 받아서 어찌할 줄을 몰랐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애를 베푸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시면 이제는 멀리 있는 적까지 쫓아가서 아니면 화살을 당기어서 물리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검의 기도가 있어요. 검이라고 하는 것은 가까이 있는 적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얼마나 많은 그 원수가 펼쳐놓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단호하게 쳐서 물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세요? 능력을 받으라는 거예요. 내가 능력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 능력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부르짖을 때 능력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능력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다윗을 붙드셔서 그 원수를 가장 추격해가서 그 원수가 망하기까지 돌이키지 아니하였던 그런 능력을 저에게도 주시옵소서. 이제는 삶을 괴롭혔던 것들이 나를 괴롭히지 않게 해주세요 하는 게 아니라 칼을 뽑아서 하나님이신 능력의 검을 뽑아가지고 그것들을 단호하게 물리치는 이런 놀라운 전투적인 기도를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도 말이죠, 쫄병 기도가 있고요, 대장 기도가 있어요. 쫄병은 맨날 뭐라고 그래요? 예, 알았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시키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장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물러가라! 물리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악한 대적을 물리치세요. 왜냐하면 우리의 입술에는 이제부터 권세가 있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축복을 끌어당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야곱 집안에 임할 때 야곱은 자녀들을 쫙 앉혀놓고 그들에게 축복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지 않습니까? 너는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께 받을지어다. 너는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이 주셔서 누릴지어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언제까지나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올까 막 그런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큰 놈도 복을 받고 작은 놈도 복을 받고 들어가며 나가며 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서 간직하고 하는 이런 축복이 열릴지어다. 여러분, 닫는 기도를 오늘 하지 말고 여는 기도를 하세요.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순서를 잘 하셔야 돼요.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 매이고 하늘에서 풀면 땅에서 풀리는 게 아니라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하나님이 묶어놓으실 것이고 땅에서 풀어버리면 하나님께서도 하늘에서 풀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는 기도를 해주세요. 자녀를 위해서도 열어주시고 또 여러분의 인생을 놓고도 축복을 여시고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가문과 여러분 범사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능력의 힘으로 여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왜 안 될까? 우리는 언제나 될까? 그러지 마세요. 돼요. 이제는 될지니라. 이제는 열릴지니라. 역사는 나타날지니라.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러한 모습도 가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하세요? 39절 보니까 대저 주께서 나로 전쟁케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그랬어요.
물론 이것을 어법에 따라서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문의 어떠한 흐름을 따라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대저 주께서 나에게 능력으로 띠를 띄우셔서 나로 하여금 전쟁을 하게 하셨도다. 그렇게 돼 있어요. 조금 어감이 다르죠? 그러니까 나를 전쟁 싸움이나 붙이시려고 힘을 주셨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으로 나를 콩콩 허리띠를 잘 졸라매게 하시고 힘을 주셔가지고는 결국 그 힘으로 어떻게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전쟁을 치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일어나서 나를 치는 자로 내게 굴복케 하셨나이다. 이런 전투적이고 승리적인 기도를 또 이러한 그 체험을 맛보지 않으면 원수가 일어나면 그게 막 겁났어요. 전에는. 아이고, 저 원수가 또 이번에는 뭐를 어떻게 할까? 아이고, 저 원수가 또 이번에는 또 나를 어떻게 또 힘들게 할까? 아우, 저 사건이 또 나를 얼마나 괴롭힐까? 아유, 왜 또 이런 일이 벌어져? 난 왜 이렇게 재수가 없어? 아우, 하나님 뭐 하시는가? 여기다 막 그냥 내천자를 그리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그 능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니까 뭐예요? 원수가 일어났어요? 어? 네가 일어났어? 아이고, 그래서 그를 굴복시켜버리는 거예요. 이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하고 기도치 않고 하나님의 능력 없이 사는 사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의 삶을 경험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속에 기도의 응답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해서 우리가 크신 권능과 능력에 붙잡히게 되면 이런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내가 뭘 애쓰고 힘써서 내 힘으로 뭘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돈 쪼개서 봉사하는 거고, 내가 내 시간 아껴서 봉사하는 거고, 내가 내 것을 막 희생시켜서 봉사하는 거고, 이거는요, 소극적인 자세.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한 사람이 천을 당하고 한 사람이 10,000명을 몰아내고 한 사람이 전쟁에서 이겨서 그 나라를 건지고 하는 이런 놀라운 능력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에게 받는 그런 사람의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힘을 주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나를 일어나서 치려고 했던 원수가 40절에 보세요. 전 이 표현 너무 재밌어요. 주께서 또 내 원수들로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원수가 올 때는 어떻게 왔어요? 얼굴을 향하여 막 왔겠죠? 얼굴을 나를 향해서 막 왔죠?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얼굴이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뭐가 나를 향해요? 등이 나를 향해요. 무슨 자세예요? 도망가는 자세예요. 원수가 치려고 나에게 확 와서 기세등등해서 와서 보니까 이건 도무지 원수가 생각에 나를 쳐서 자기가 물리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앞에서 신속하게 등을 보이고 도망가는 거예요. 권투 시합도 그렇고요. 또 태권도도 그렇고요. 상대 앞에서 등을 보이고 도망가면 그건 지는 거예요. 원수를 하나님이 그렇게 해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나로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다 그랬어요. 다윗이 쫓겨다닐 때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종을 끊어버립니까? 내가 어떻게 사울왕을 손댑니까? 그랬는데 이제 완전히 역전됐어요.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어떻게 돼요? 나를 미워하는 자를 나로 끊어버리게 했다는 거예요. 이제는 다윗의 손에 맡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성급하게 내 감정으로, 내 생각으로, 내 손으로 막 하려고 하다 보면 일이 더 꼬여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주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때가 되면 여러분이 친히 원수를 물리치는 이런 놀라운 반열까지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41절. 원수도 말이죠, 나름대로 부르짖어요. 되게 부르짖으면 소원을 가지고 빌다 이런 뜻도 있단 말이에요. 원수가 부르짖는데 어떻게 돼요? 구원할 자가 없어요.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지 아니해요. 사람들이 말이죠, 자기의 행위를 돌이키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서 드려야 되는 그런 기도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걸 모르고요. 뭐 기도만 하면 다 되는 줄 알아요. 막말로 해갖고. 나쁜 일을 하면서도 작정 기도만 하면 되고, 아주 사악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무릎만 꿇으면 자기가 이기는 줄 알아요. 천만의 말씀, 기도는 누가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아무리 백일 기도를 하고 천일 기도를 하고 만일 기도를 하고 뭐 기도원을 다니고 뭐 집회를 쫓아다니고 해도 하나님과 대적하는 삶을 살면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지 않으세요. 아무리 하나님 앞에 외쳐도 하나님이 대답지 않으세요. 그러나 비록 쫓기는 신세고 구석에 몰린 신세고 버림을 받은 신세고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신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면 주께서 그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다윗이 승리했어요. 우리도 그런 신앙, 이런 말씀을 꼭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보세요. 42절에 내 원수를 어떻게 부서뜨리시느냐 하면 보세요. 저희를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요즘 우리 성도님들 키질 하시나 모르겠어요. 옛날에 이렇게 키질 할 때 보면 바람 어떻게 해요? 자기에게 오도록 해서 키질을 하는 사람 없죠? 자기 바람을 등에다가 이렇게 지고 키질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키질을 하면 건불은 다 날아가죠? 티끌이 막 산산이 흩어지죠? 그리고 그 키 안에는 알곡만 남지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봐요. 바람을 하나님이 보내셔서 그 바람 앞에 티끌같이 그들을 다 부숴버렸다는 거, 흩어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이 진흙은 황토가 아니라 그냥 질퍽대는 흙이에요. 여러분, 비 온 날, 지금이야 다 도로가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진흙길 만나기가 힘들지만 어렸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진흙탕 얼마나 대단해요. 평상시엔 그냥 흙길인데 비만 오면 진흙탕이 되죠. 거기 장화를 신고 이렇게 가다가도요, 얼마나 진흙이 이게 뭡니까, 끈적끈적거리는지 장화가 땅에 그냥 탁 붙어버리잖아요. 그 발만 쏙 빠지고 막 그런 거 경험 안 나십니까? 기억이 안 나십니까? 그 진흙은 그건 쓸데가 없는 거거든요. 아유, 누가 여기다 진흙창을 만들었어? 아우, 여기다 갖다가 모래라도 좀 뿌려야지, 이거 참 못 살겠네. 그리고 진흙을 천대하잖아요. 그래서 이 도로에서 어떻게든지 진흙을 다 없애버리려고. 왜? 비만 오기만 하면 막 진흙벌이 되니까 아주 귀찮은 존재란 말이에요. 바로 거리에 있는 그런 진흙같이 하나님이 다 쏟아버리시는 거예요. 내다버리시는 거예요. 원수는 아무리 소리가 크고 기세가 등등해도 하나님이 손대기 시작하면 티끌같이 날아가 버리는 것이고 쓸모없는 진흙같이 다 하나님이 내다가 쏟아버려 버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어떤 일을 벌이시느냐, 43절에 그를 왕으로 삼으시는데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여러분 백성의 다툼이라고 하니까 조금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여기다가 백성이라는 말에다가 들이라는 말을 붙이시면 돼요. 주께서 나를 백성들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다윗이 있었을 때는 한 나라가 변변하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부족들이 있었어요. 여러 부족들이. 그 주몽이라는 드라마를 보면 부여라는 나라가 있고 또 그 외에 여러 부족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족들끼리 서로 어떻게 해요? 싸우지요. 그게 뭐냐면 백성들의 다툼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을 그 백성들의 다툼에서 어떻게 하세요? 건져내셔요. 그리고 열방의 으뜸을 삼으세요. 열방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민족, 여러 나라들이거든요. 그 여러 나라들 중에서 으뜸으로 삼으시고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라. 전에는 사울이 기세등등할 때는 이런 백성들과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 다윗을 잡아서 사울에게 넘기려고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해주시고 다윗을 이기게 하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백성들이 다 바뀌어서 다윗을 섬긴단 말이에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시고 응답하시기 시작하시면 전에는 나를 천대하고 나를 박대하고 나를 무시했던 그런 사람들조차도 다 바뀌게 하셔서 나를 선대하고 나를 섬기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이런 축복의 역사가 우리 인생 속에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44절 저희가 내 풍성을 들은 즉시로, 이 풍성이라고 하는 것은 소문을 뜻하는 거예요. 바람 타고 들리는 소리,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순복함이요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풍성이 들리는 거예요. 풍성이 바람 타고 흘러가는 소리가 들리게 되면 그때는 말이죠, 사람들이 즉시로 다가와서 순복하고 엎드리고 복종하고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뭐예요? 인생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연단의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풍성이 온 바람을 타고 온 세상에 그 소식이 펼쳐지게 되고 또 퍼지게 되면 나도 알지 못하는 수많은 백성들이, 이방인들은 나와 다른 민족들이 와서 그 사람을 보고 그 나라로 몰리고 부흥하고 강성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이러한 능력과 축복을 우리의 인생 속에 주신다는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방인들이 쇠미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다윗에게 있어서 그동안 이방인 민족들은 원수들이었어요. 사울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못됐는지 말이죠. 다윗을 잡아서 죽이도록 자기 민족도 아닌 다른 민족들에게 다 얘기를 해놓고 말이죠. 소문을 퍼뜨리고 방을 붙여가지고는 그런 이방인들이 다 이 다윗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어서 다윗은 어디 하나 숨을 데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쇠미했다라는 말은요, 차츰차츰 이렇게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다 다윗을 잡으려고 했다가 그런 사람들이 다 차츰차츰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견고한 곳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머물고 있는 성과 요새에서 성문을 열고 다윗을 보면서 무서워서 벌벌벌벌벌 떨면서 다윗에게 다 지금 항복하고 나오는 거예요. 야, 이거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신앙을 고백해요. 여호와는 어떻다? 생존하시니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바로 그거예요. 여호와는 생존하시니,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여러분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정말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반석이신 하나님. 이 하나님 엘 엘리온 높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수하시고, 보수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복수라는 뜻입니다. 나를 위하여 복수하시고 민족들로 내게 복종케 하시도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실로 나를 대적하는 자의 위에 나를 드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예배가 되죠. 승리자는 바로 예배하는 자예요. 하나님에 의해서 축복을 받은 사람과 그리고 그 축복을 누릴 사람, 이 사람은요 예배가 있어요. 복을 받을수록, 일이 잘 될수록, 승리할수록 더 낮아지고 겸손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해요. 다윗이 가졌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물질이 없을 때는, 피해 다닐 때는, 쫓겨다닐 때는, 궁박할 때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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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다가 어느 순간 물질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사람에게 인정받기 시작하고 권세가 주어지기 시작하면 이제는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저 대학원 공부할 때 우리 총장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그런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하시는데 아주 이상한 교포를 봤대요.
어느 교포가 자기가 나가는 교회에서 굉장히 열심히 교회를 다녔대요. 그리고 굉장히 신앙생활도 잘하더래요. 그래서 몇 년을 그렇게 같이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부터 이 사람이 교회를 안 나오더래요. 그랬더니 담임 목사님이 이분한테 좀 심방을 좀 가서 자초지종을 좀 알아갖고 와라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신학생이시니까 가서 심방을 갔어요. 그랬더니 그 분이 하는 얘기가 이제는 자기는 교회를 안 다녀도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교회를 자기가 더 다니면 양심에 털난 놈이라고 스스로 자책을 하더래요. 그 왜 그러는가 들어보니까 이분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못 배운 거예요, 처음에. 이 사람이 미국으로 이민을 왔는데 대개 이민사회가 그러죠. 부자로서 이민 오는 사람이 그때만 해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이것하고 저것하고 안 되다가 다 말아먹고 이제 마지막 돈 챙겨갖고 와서 미국에서 좀 해보려고 왔으니 얼마나 고생이 됐겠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전도를 하는데 뭐라고 했냐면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고 하나님을 섬깁시다. 구원받읍시다. 그게 아니라 예수 믿으면 사업이 잘 돼요. 하나님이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 하니까 예수를 믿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세요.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이게 박힌 거예요. 아, 예수 믿으면 성공할 수 있구나. 예수 믿으면 성공할 수 있구나. 아, 근데 이분이 정말로 교회 와서 새벽 기도하라면 새벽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라면 저녁 기도하고 낮 예배 참석하라면 낮 예배 참석하고 그랬더니 뭐 남성교회 회장도 맡겨주고요. 무슨 뭐 선교부 회장도 맡겨주고요. 막 그러더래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이 잘 됐어요. 그래서 몇만 평짜리 뭐 큰 저택도 사고, 미국 사람들은요, 미국에서는 이 성공하면 저택도 몇만 평씩 이렇게 돼요. 자기 집이. 그리고 또 자기가 경영하는 그 체인점도 잘 돼가지고 돈을 막 어마어마하게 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이제 욕심을 버려야지, 버려야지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내가 더 부자가 되면 안 되지, 안 되지. 그래도 예수님이 이만큼 나를 부자를 만들었으니까 요만큼만 믿는 것이 도리겠다 싶더래요. 왜? 더 믿으면 더 부자가 될 테니까. 그 사람이 욕심이 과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제 교회를 안 나가기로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총장님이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너희들 나가서 목회할 때 복음 바르게 전하라는 거예요.
참 우스운 얘기 같지만 그게 실제 하는 일이었어요. 요즘도 그러고 예수 믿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조건을 걸어놓고 이제 뭐 요거까지만 하면 되겠다. 아니에요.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나라가 커지든 말든 원수들이 다 이제는 뒤바뀌어서 자기에게 굴복하든 말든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 다윗은 거기에 안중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자기를 높여주신 하나님, 그렇게 자기 인생을 이끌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열방 중에서 감사하고 그 이름을 찬송하는 이런 예배자가 되었던 거예요. 바로 우리가 그거예요. 그러면서 50절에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 이게 바로 케세드예요. 인애를 베푸시니요 영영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나는 영원히 이 하나님을 섬기겠다. 나는 영원히 이 하나님을 따르겠다. 나뿐만 아니라 나의 대대 후손까지. 바로 이겁니다. 자, 시편 18편은 굉장히 멋진 시편입니다. 제가 이 멋진 시편 때문에 아주 여러 시간을 여기에 할애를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즐거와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우리도 다윗처럼 훗날 영원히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나의 대대 후손까지 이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신앙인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교회는 부흥합니다. 여러분 가정은 일어납니다. 놀라운 행복과 축복이 넘칠 것입니다.